여러분 문제 해결 능력이에요. 이제 같이 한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세 개의 명제를 통해 도출할 수 있는 결론으로 적절한 걸 골라봐 그랬는데요. 문제 딱 보자마자 아, 명제 문제구나, 화살표 가는 문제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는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여기 어떤이라는 말이 들어가고 모든이란 말이 들어가면요, 이 문제는 어려워. 이렇게 일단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떤 식으로 어렵냐면 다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야 정도, 아니, 그려야 될 정도로 어렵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자마자 아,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게 일단 옳은 생각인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는 대안 아닐 수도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 어, 어떤하고 모든이 나왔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막 화살표가 갈 수 있는 그런 명제 문제 나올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모든하고 어떤이 나오면 벤 다이어그램에서 생각을 잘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거는요, 대한상사에 다니는 어떤 직장인은 당구를 좋아해 그랬어요. 그럼 일단 여기 나오는 대한상사라는 개념이 있죠. 그럼 대한상사 다니는 어떤 사람이 있고 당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당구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여러 명 있겠죠, 이렇게. 그럼 여기에 요 사람이 존재한다는 소리입니다. 그죠? 이 명제에서 나오는 유일한 결론은 여기 사람이 존재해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얘가 있어요. 얘는 뭐, 네, 개똥이에요. 개똥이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거예요. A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 좀 확정을 지어보려면요, 여기에 사람이 존재해, 어디 영역에? 딱 요 영역에 존재해 이거예요. A라는 사람이 요, 존재해 이런 개념입니다. 수영을 좋아하는 대한상사 직원은 없어 그랬어요. 그러면 대한상사랑은 전혀 만나면 안 되죠. 수영은 근데 당구랑은 섞일 수 있잖아요. 여지를 두는 겁니다. 확실한 건 수영하고 대한상사는 만나진 않아요. 그 다음에 야구를 좋아하는 어떤 직장인은 당구를 좋아한대요. 야구도 있죠, 여러분? 그럼 야구. 네, 어우, 갑자기 왜? <laughs> 야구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자, 어떤 직장인은 당구도 좋아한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알 수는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될 수 있고 여기도 될 수 있고 여기도 될 수 있어요. 한마디로 삼분의 일 B, 삼분의 일 B, 삼분의 일 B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확실한 거는 야구 좋아하는 사람이 당구도 어떤 사람이 당구 좋아하니까 여기, 여기, 여기는 가능성은 있어. 근데 가능성이 있는 거에서 확정을 지어버리면 여러분 틀린 말이 되는 거고 가능성에서 끝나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야구를 좋아하는 모든 직장인은 수영을 좋아한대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부분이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소리죠. 그죠? 여기 부분만 존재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아까 여기서 이 사람을 B라고 했다면요. B는 누구예요? 얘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됐죠? 물론 여긴 존재할 수 있어요. 어. 하지만 A 자리는 여기고 B 자리는 확실히 여기야 이런 소리입니다. 그럼 경, 명제를 통해서 결론을 얻어낼 수 있는 것은 그랬습니다. 당구를 좋아하는, 자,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생각하기 쉽게 바꿔주는 거니까요. 야구를 정리를 좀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야구를 정리를 조금 할게요. 야구가 그냥 요 녀석이야. 야구가 중간에 낑겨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게 끝난 거고요. 자, 당구를 좋아하는 모든 직장인은 그랬어요. 그럼 당구를 좋아하는 모든 직장인, 모든 사람들이에요. 야구를 좋아합니까? 그랬는데 아니에요. 당구를 좋아하는 일부분만 야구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A라는 사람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틀렸죠. 야구와 당구를 좋아하는 어떤 직장인은 그랬어요. 야구 좋아하고 당구 좋아하는 직장, 어떤 직장인 B가 있습니다. 대한상사의 직원이냐? No no no. 수영을 네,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없어요. 대한상사에 다니는 어떤 직장인은 야구를 좋아한다 그랬어요. 대한상사에 다니는 어떤 직장인은 야구를 좋아하냐는데 야구랑 대한상사는 만날 일이 없습니다. 야구를 좋아하는 어떤 직원은 수영과 당구를 좋아한다. 수영과 당구를 좋아하는 직원이 있죠. B라는 직원이. 그러니까 얘는 B를 의미하고 있구나. B 말하고 있네. 답은 사 번 체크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매번 이렇게 여러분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풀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려운 문제라는 거는 네, 여러분이 알고 계시길 바라고요. 이제 모든하고 어떤 나오면 살짝 긴장하고 보는 네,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다음 문제요. 다음의 명제가 참이라고 했을 때 항상 참인 걸 골라봐 그랬는데요. 얘는 B가 오는 날에는 A가 출전해. 이거는 그냥 단순한 것 같죠? B가 오면 A 출전이에요. K가 출전하지 않으면 관중이 적어요. 네. A가 출전하면 K는 출전하지 않아요. 얘네들 연결해 볼까요? 그러면 여기다가 B가 오면 네, A가 출전하고 A가 출전하면 K가 출전하지 않고 K가 출전하지 않으면 결국 관객이 줄어든다. 여기까지 연결이 돼버리죠, 여러분. 달랑 요거 하나의 큰 명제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건 대부분 처음 것과 끝에 거의 명제 혹은 이 녀석의 대우명제 정도가 거의 답으로 잘 나와요. 그래서 비가 오는 날에는 관객이 줄는다, 관객이 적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런 명제는 없죠. 그럼 이 녀석의 대우명제, 관객이 많은 날에는 비가 오지 않는다든지 관중이 적지 않은 날은 비가 오지 않는 날이다. 딱 이거의 대우명제죠. 이거 반대말, 이거 반대말이 나온 거니까. 그래서 관중이 적지 않은 날은 비가 오지 않는 날이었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답은 여기서는 이 번으로 귀결이 되겠네요. 쉬운 문제입니다, 얘는요. 자, 다음 넘어갈게요. 음, 문제 보도록 하죠. 영업과요 생산 구성된 티에프팀은요, 프로젝트 진행을 위해서 주요 안건에 대한 찬반 의견을 개진하였다. 다음 조건 참고할 때 같은 의견을 개진한 사람끼리 짝지어진 조합이 아닌 것은 그랬네요. 자, 영업팀에는 이박 최 대리가, 생산팀은 노, 정, 엄, 김 대리가 총 일곱 명이 참석을 했고요. 반대가 찬성보다 한 명이 더 적었으며 박 과장은 찬성했답니다. 일단은 찬성 라인이 있는데 영업팀이 있을 거고요. 생산팀이 있을 거예요. 그죠? 총 합은 일곱 명입니다. 그리고 찬성이 어, 네 명이죠.
반대가 세 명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니까 반대가 찬성보다 한 명이 더 적었다라고 표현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 박 과장은 찬성했다라고 했죠. 그럼 여기는 영업부인가요? 박 과장은? 어, 그러네요. 박 과장. 성이 다 다르니까 그냥 박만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끝났죠, 여러분 해석이. 그러면 해석이 끝난 문장은 더 이상 보지 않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내가 마크를 해놓는 겁니다. 다시 안 읽어야 돼요. 왜냐면 풀다가 어려우면 다시 올라와서 다시 다 읽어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올라왔을 때 어, 이건 끝난 문장이야. 아예 안 읽어도 돼. 이렇게 생각해버리는 겁니다. 최와 정은요, 서로 다른 의견을 개진하였다. 그러면 최랑 정은 여기가 최가 오면 여기가 정이 오고 거꾸로 여기가 정이 오면 여기가 최가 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이랑 노는 같은 의견을 개진하였다. 그럼 이랑 노가 여러분 보세요. 같은 편이죠. 자, 이거 둘 중에 한 명이 네, 찬성일 거고 박은 있죠 이미. 그럼 이 노까지 들어가면 네, 네 명이 돼버려요. 같은 의견 개진했을 때. 근데 이 두 사람이 반대쪽으로 가도 무관하긴 하죠. 어? 아직까지는 해결이 안 되네요. 이 부분은 여기서 끝났죠. 그럼 더 이상 얘도 끝났다. 그 다음에 얘는 아직 해석이 덜 됐기 때문에 좀 남겨두고요. 정과 김은 서로 같은 의견을 개진했다. 그러면 정과 김인데요. 정과 김. 정이 여기 와버리면 김이 여기 와야 되는 상황이네요. 음. 정이 여기 와버리면 김이 여기 오면서 이노는 당연히 일로 올 거고요. 그럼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겠네요. 일단은. 자, 어떻게 잡냐면요. 이 이노를 이쪽으로 놔버려요. 찬, 네. 굳이 뭐 영업하고 지금 생산을 나눌 필요가 없었죠. 지금 문제 상황으로는요. 네. 그러니까 문제를 처음 봤을 때 여러분 딱 느껴지는 게 없으면 일단 적어보는 건 확실해요. 적어놓고 일단 해석을 하는 거고 해석하다가 보면 어, 필요 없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네. 합리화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문제 봤을 때 처음부터 그걸 몰라요, 우리는. 이거 문제 보자마자 영업과 생산을 나눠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모르잖아요. 일단 나눠보고 해석했는데 아니네. 접으면 돼요. 처음부터 모든 걸 완벽하게 하려고 하진 절대 마세요. 그러면 절대 뭐 늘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문제를 내가 뭐 풀어본 사람도 아니고 뭐 흔히 말하는 여러분이 뭐 강의, 강의하는 입장도 <laughs> 아닐 테고 여러분 실제로 진짜로 문제 가서 풀어야 될 텐데 내가 이 문제를 본 적이나 있겠어요? 처음 보는 문제들일 거 아니에요? 그럼 처음 보는 문제들 내가 보자마자 음, 이거는 이거랑은 구분이 없어. 이렇게 알 수 있나요? 몰라요. 적어 놓고 시작하는 겁니다. 아니면 지우면 돼요. 네. 지금 이쪽은요, 이제 이랑 노가 걱정인데 이노를 여러분, 자, 지금 여기는 제가 이걸 좀 지울게요. 음, 의미가 없어서 그래요. 자, 여기 일단은 박은 찬성이었거든요. 이노를 여기다 줘볼게요. 이노를 여기다 줘버리면, 자, 여기 정하고 김이 같은 의견이죠. 여기 정김이 못 와요. 그럼 여기 정김이 와야 되는구나. 정이 와버리면 최는 이쪽입니다. 그럼 이렇게 끝났죠. 한 명이 누구죠? 네. 어, 박이노 최 말고요. 박이노 최, 그 다음에 정김이, 엄이 없네요. 엄. 이쪽에 엄이 왔을 거고요. 또 다른 케이스로 박에다가 여기다가 이노가 왔어요. 이쪽에.
네. 반대의 이노가 와버리면 지금 정과 김이 같은 의견을 개진했으니까 정과 김은 이쪽 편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정과 김과 이나 노는 같은 편이 될 수는 없어요. 서로 반대편. 그럼 이제 남는 게 누구죠? 아까 여기 정이면 이쪽이 최가 될 수밖에 없죠. 정이면 최라고 했기 때문에 이쪽은 최팀이 올 수밖에 없고 나머지 한 명인 엄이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같은 의견끼리 개진한 사람끼리 짝지어진 조합이 아닌 걸 골라봐 그랬습니다. 박과 최는 똑같냐? 박과 최. 이 경우는 여러분 다르죠? 네. 박과 정은요. 이 경우는 같죠? 이 경우도 달라요. 맞아요? 음. 그 다음은요. 박과 노 있습니다. 박노, 박노 반대고요. 엄과 최. 엄하고 최는 무조건 반대인가요? 네, 엄하고 최는 또 무조건 반대네요. 그럼 여기서 경우의 수가 나올 텐데 이거인 경우가 여러분 존재할 수 있어요? 없어요? 같은 의견을 개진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요 경우로 보면 가, 같은 의견 개진한 거죠. 박최 있죠? 얘는 오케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지는 않지만 한쪽 이거라고 해도 되고 이거라고 해도 다, 답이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를 기준으로 보면 쟤는 맞아요. 여기를 보면 물론 틀리지만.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요. 이 경우도 아니고 이 경우도 아닌 거 골라봐. 그 소리예요. 그래서 박과 정은 되냐? 여기선 안 되는데 여기선 돼. 박과 노는 되냐? 여기선 되는데 여기선 안 돼. 하지만 한 군데는 되니까 이거라고 봤으면 저건 돼. 뭐 이런 느낌입니다. 하지만 엄하고 최는요. 무조건 어때야 돼요? 엄최 반대쪽이죠. 엄최 무조건 반대쪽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절대로 같은 의견을 개진할 수가 없는 상황이구나 라는 걸 눈치챈 거죠. 그래서 답을 여기선 사 번으로 체크해야 됩니다. 네, 다음이요. 같은 회사에 일하는 갑을병정 네 사람이 다음과 같이 말했어. 이 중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단 한 명뿐이다. 전략기획부에 속한 사람도 한 명뿐이다. 소속되어 있는 사람을 골라봐 그랬습니다. 허. 거짓말이 많을 때 여러분 조금 힘든데요. 일단 거짓말이 많다라고 했기 때문에 첫 사람을 참 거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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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거짓 거짓 이런 식으로 하나씩 넘어가 보는 겁니다. 거짓 거짓 참 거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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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렇게요. 알겠죠? 그래서 케이스 일, 케이스 이, 케이스 삼, 케이스 사에서 끝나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첫 번째가 이게 맞다라고 하면요. 이 경우로 보자면 을은 전략기획부래요. 음, 을이 전략이야. 이걸 알았습니다. 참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건 거짓말이라 했죠. 전략기획부의 우수사원은 정이 아니라는 소리예요. 어, 그럼 그래 알겠어. 그 다음에 그럼 이거 보세요. 전략부의 우수사원이 정은 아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정은 우수사원일 수도 우수사원이 아닐 수도 있고 전략기획실이 아닐 수도 있어요. 뭐 얻어내는 게 없습니다. 나는 전략기획부 소속이 아니다 그랬는데 아니다의 반대말이 여러분 참이죠. 그러면 이게 또 참이 돼버려서 병도 전략기획부가 돼버려요. 그럼 뭐가 생기죠? 전략기획부가 두 명이 생깁니다. 일단은. 그럼 이럴 때는 한 명뿐이라고 했다는 요 전제의 모순이 되죠. 모순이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케이스는 아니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첫 번째가 거짓말이었어. 을은 전략기획부 소속이 아니야. 두 번째가 참이었습니다. 그럼 전략기획부의 우수사원은 정이야 그랬습니다. 그러면 정은 항상 참인 거죠? 아니, 정이 우수, 전략기획부인 거죠? 우수사원이기도 하고. 네. 그런데 나는 전략기획부 소속이 아니야. 그 소리의 반대말은 무조건 전략기획부란 소리잖아요. 그럼 또 전략기획부가 두 명이 나오기 때문에 모순이 나옵니다. 정은 볼 필요도 없어요, 지금은. 자, 그럼 이 상태 삼 번 보면요. 얘도 거짓말, 얘도 거짓말이고 얘는 참말했습니다. 나는 전략기획부 소속이 아니야 그랬어요. 맞죠? 네. 이게 맞다라고 하면 전략기획부 소속이 아니에요, 얘는. 그 다음에 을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 그랬는데 잘 보세요. 얘는 거짓말해야 되는 케이스죠. 얘는 거짓말해야 되는 케이스인데 그럼 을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을은 참말하고 있다는 소리잖아요. 진짜로. 그럼 얘가 참말이라는 소리인데 이거는 오가 한 개라는 거에 또 모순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모순이 나와요. 결론은 얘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냐면요. 얘는 거짓말을 하고 있어. 이게 참이에요. 그럼 얘는 진짜 거짓말하고 있는 거고 얘도 거짓말, 얘도 거짓말인 겁니다. 그러면 나는 전략기획부 소속이 아니다가 거짓말이라면 이 사람이 전략기획부라는 소리죠. 그래서 병이 전략기획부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모순이 없나만 볼게요. 을은 전략기획부 소속이 아니다. 전략기획부의 우수사원은 정이 아니다. 그죠? 괜찮습니다. 이거는요. 을은 거짓말하고 있다. 이건 참이면 상관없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전략기획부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은 누구냐? 병이 거짓말했는데 병의 거짓말은 전략기획부에 소속해 있다는 소리니까 답은 병이야 라고 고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삼 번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